세 명. 자, 그러면은 곰 세 마리, 올챙이.
세 명, 세 명입니다, 이 집에는.
어, 어, 우물가에 올챙이 한 마리. 자, 그 다음에 곰 세 마리 들려드릴게요.
자, 빨리 곰 세 마리 가서 춤추자.
자, 근데 우리 꼬맹이들 위해서 노래를 불러줄 테니까 너희들이 나와가지고 춤을 춰야 돼. 자, 너희들이 여기 나와서 춤을 춰야 이 노래를 들, 들을 수가 있어. 안 그러면은 노래 못 들어요. 자, 곰 세 마리. 자, 춤출 준비됐나요? 우리 꼬맹이들 춤출 준비됐나요? 예, 하니까 그럼 시작 들어갈게요.
아니, 언니 안 돼. 언니 다 컸어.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삐쭉 삐쭉 자란다.
집에서는 그만 주면 어른데 하라면 부끄럽고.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삐쭉 삐쭉 자란다. 아이고, 우리 꼬맹이 앞에서 날, 날개 춤췄네. 자, 이번에는 개구리와 올챙이 들려드릴게요.
찍어볼까?
반짝반짝.
아, 반짝반짝. 작은 벌. 작은 벌. 반짝반짝 스톱.
개구리와 올챙이 아니에요? 올챙이와 개구리.
올챙이와 개구리.
아니, 그만하고 작은 벌. 작은 벌 그런다.
자, 올챙이와 개구리. 우리 꼬맹이들 요 춤출 준비가 됐나요? 춤춰야 됩니다. 안 추면 이 노래 못 듣습니다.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 꼬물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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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챙이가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 우리 요 남자아이 리듬을 잘 타구만.
개울가에 개구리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 꼬물꼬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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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챙이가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